안녕하세요. 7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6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계약일 기준 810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3942건과 비교해 5분의 1정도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5월 양도세 중고유예 조치 이후 매물이 쌓이고 있지만 매수세가 극도로 위축되면서 거래침체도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하반기 아파트 시장은 상승요인과 하락요인이 혼재된 가운데 금리인상 압박과 경기 침체 우려로 매수 심리 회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는 3분기 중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를 대상으로 주택담보 대출비율 lTV가 80%가 적용되고 대출한도 또한 6억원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차주단이 DSR 규제를 대출액 1억원 이상으로 확대하는 3단계가 도입됐고 기준금리 추가 인상도 예상되고 있어 수요가 다시 확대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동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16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 지수는 101.7 지난주 대비 0.2 상승하였습니다. KB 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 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 전세가 2019년 8월 5일 이후 2년 11개월 만에 마이너스 0.01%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매매도 마이너스 0.03%로 4주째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광주시 동구 전체 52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024개로 지난주 대비 3개 감소하였습니다. 3개 단지에서 매물 3건이 가격을 올리고, 11개 단지에서는 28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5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학동, 무등산아이파크의 백사동 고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9억에서 7.5억으로 0.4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학동 무등파크의 1동 9층 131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6억에서 2.9억으로 0.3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학동 삼익세라믹의 1동 7층 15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9억에서 5억으로 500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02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30개 22.46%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479개, 46.78% 동일 매물은 23개, 2.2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2.72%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579개, 56.54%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22개, 11.91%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31개, 3.03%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8.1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광주시 동구 52개 아파트 단지에는 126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6개 평형에서 20.63% 비율로 직전 거래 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54.76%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8.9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광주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 평당가가 2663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계림동 광주 계림 3차 두산이부 평당가가 2047만원으로 2위. 계림동 그랜드 센트럴 주상복합 평당가가 2022만원으로 3위. 용산동 광주 용산지구 개룡리 슈빌더 포레스트 평당가가 202만원으로 4위. 이어서 용산동 용산지구 모아일 가이듀파크, 소태동 무등산 골드클래스 2차. 산수동 무등산 그리넬로제비항 계림동 푸른 길 두산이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